배우 오연수가 고등학교 시절부터 이어온 김민종과의 30년 인연을 밝혔다. 11일 방송된 SBS 워맨스가 필요해에서는 오연수가 30년지기 절친 김민종을 집으로 초대하는 장면이 그려졌다. 이날 오연수는 김민종에 대해 오랜 남사친이라며 고등학교 동창이고 같은 반이었다고 소개했다. 이어 친해지게 된 계기에 대해 고등학교에 들어가니까 그 아이가 있었다. 같이 방송반 활동도 했고 남편 손지창과 더 블루 활동도 했다면서 남편이랑 계속 연락을 하니까 나도 같이 만나고 그러면서 30년을 봐오고 있다라고 덧붙였다. 이후 윤유선, 이경민, 차예련이 오연수의 집을 방문했고 함께 식사를 하던 도중 이경민은 오연수와 김민종이 고등학교 때 뽀뽀라도 하거나 손이라도 잡았으면 결혼했을 것이라고 폭탄 발언을 건넸다. 이후에 오연수는 사귈 만도 했다라며 같이 방송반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사귄 이유는 얘가 다른 애를 사귀었기 때문이다라고 털어놨고 김민종 역시 자기는 누구 안 사귀었나라며 폭로를 이어갔다. 이어 사귈 만도 했는데 워낙 오연수가 인기가 많았다. 자기는 모르지만 오연수한테 집적대는 사람이 있으면 자기한테 보고하라는 선배도 있었다. 같은 학년들은 그걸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하질 못했다라며 오연수의 엄청났던 인기를 인증했다. 이를 들은 오연수는 그 당사자는 왜 나한테 고백을 안 했냐? 라고 황당해하자 김민종은 고백을 하려고 하는데 오연수는 매일 먼 산만 봤다. 본인만 모르지 다 알았다면서 고등학교 때 별명이 오멍청이었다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서은혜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gmail.com.